십이일 서초구 대법원에서 법원장들이 모여 전국법원장 회의를 진행했습니다. 그런데 이 전국법원장 회의가 큰 논란을 불러왔습니다. 이번 회의에서 법원장들은 여당이 추진하는 사법개혁안에 대해 신중 검토 필요와 사법 독립은 반드시 보장돼야 한다는 뻔한 입장을 내놨습니다. 하지만 구체적인 재발방지 대책이나 사법불신 해소 방안은 제시되지 않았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과거 정치적 판결과 권력 편향, 그리고 대선 개입 논란까지 있었다며 사법개혁은 사법부 스스로 자초한 과제라고 지적했습니다. 특히 사법부가 개혁을 거부하면 국민은 좌시하지 않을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회의에서는 대법관 증원, 판결문 공개, 압수수색 영장, 신문제 도입 등 주요 의제에 대해 대부분 우려와 신중이라는 두리뭉실한 의견만 제시됐습니다. 사실상 제도 개편에 소극적 태도를 보인 것으로 해석됩니다. 조희대 대법원장은 별도의 행사에서 국회 논의 과정에 사법부 의견이 충분히 반영돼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나 정치권과 시민사회에서는 사법부가 진정 독립을 원한다면 먼저 반성부터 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사법부가 요구하는 독립보장과 국회가 추진하는 개혁 필요성, 양측의 입장이 맞부딪히고 있는 상황인데요. 국민이 이해할 만한 사법부의 다음 행보가 과연 있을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